우리는 거짓말과 허구를 수단으로 하여 우리들 간의 이해를 구축하는 것이다.
페르난두 페소아 불안의 서 중에서
나는 하늘을 나는 사람이 될 거예요.
나는 별나라에 가서 살 거예요.
나는 인형에게 마음이 생기게 할 거예요.
어린아이들에게 꿈이 뭐냐고 물으면 이런 거짓말을 한다. 하지만 그들에겐 거짓이 아니다. 왜냐, 그들에게 꿈이란 현실을 배제한 세상을 뜻하기 때문이다. 꿈속에서 이 말은 진실이고 현실에선 거짓이다. 하지만 초등학생이 되고 머리가 굵어지면 이제 더 이상 꿈과 현실을 분리시키지 않는다.
나는 에프 십육 전투기를 조종하는 파일럿이 될 거예요.
나는 안드로메다 성운을 연구하는 천체물리학자가 될 거예요.
나는 로봇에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적용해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 거예요.
현실의 직업으로 바꿔서 대답하기 시작한다. 꿈을 현실에 가둬버린다. 거짓과 허구에서 점점 멀어져 간다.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고 사회화가 되어가는 과정이다. 그래서 우리는 상상을 잃고 현실에만 쫓기며 살아간다.